오늘의 이야기.
어제의 이야기, 내일의 이야기, 모레의 이야기.
주인공은 날개 달린 거야. 왜? 아까 밥 먹고 너무 졸려서 오 분 눈 감았는데 꿈속에서 날개 달린 악어가 나와서 날라댕겨. <laughs>
네, 그렇다는 이유로 주인공이 정해졌어요.
상상만 해도 재밌지 않냐? 개 귀여울 것 같은데.
귀엽다고? 날개 달린 악어가?
실물 악어를 생각하지 말고 귀여운 악어 같은 캐릭터가 있는데 캐릭터적인 악어에 날개가 달려있어서 날아다닌다고 생각해봐.
아기 악어 둘.
이 뭔 개소리야!
그래서 날개가 달린 악어야.
응? 응.
이 날개 달린 귀여운 악어를 어떻게 해줄까?
악어가 편지 배달을 하는 거야. <laughs> 그지?
어, 우체국?
앞으로 이천 년 후의 이야기지. 악어가 우체국에서 일어나면서 우체국 배달원이 되는 거야. 근데 배달을 하러 갔는데 사람들이 기겁하는 거야. 외모만 보고.
귀엽다며.
우리가 보기엔 귀엽는데 이 캐릭터 속에 있는 사람들이 보면은 무서운 거지. 가리?
어, 가리가리. 악어가 날라다녀.
다 새로 만들어버리는 거야. 악어새, 뭐 개새, 뭐 말새, 뱀새, 인간들이 키우는 애완동물인 거야.
아, 이 새끼들 존나 날라다니면 키우기 힘들 것 같은데.
진화론적으로 가는 거야. 과거에는 악어가 날개가 있어가지고 날아다닐 수 있었어.
음,
근데 지금 악어가 땅바닥에 기어다니는 게 진화론적인 입장에서 보면 과거에 날개가 있었기 때문에 악어 입장에서는 피해를 본 거야.
음.
그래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날개가 퇴화해서 지금은 바닥에서 그냥 걸어다니는 거지. 어때?
그럼 이제 태화 과정을 이야기로 하면 되는 건가?
왜 퇴화했는지를 이제 풀어보는 거지.
고대 악어는 날개가 있지만 왜 지금 악어는 날개가 없는가? 그 이유에 대해 알아봅시다.
상상해봐.
과거의 악어는 먹이를 물면 존나 돌아가가지고 하늘에서 바닥으로 내려 꽂아가지고 먹이를 죽여서 먹는 타입이었어.
어, 응.
옛날 악어의 사냥법이야. 존나 잔인하지.
왜 그렇게 죽일 것 같아?
그냥 내려 꽂는 것보다 빙빙 돌아가가지고 꽂아버리는 게 가속력까지 더해져가지고 확실하게 백 퍼센트로 그냥 백이십 퍼센트로 죽일 수 있어가지고 솔직히 그냥 물고 숨통 끊어도 되고 그냥 하늘로 올라가도 그냥 떨궈가지고 낙사로 시키면 되는데 그걸 즐기는 거야.
어.
악취미야 그냥.
그래서 악어다?
음.
악할 악의 물고기여야?
그렇지. 니값 하는 거야, 니값.
대전.
어, 하나 생각난 건데 그 개미 있잖아, 개미.
응,
수컷 개미랑 암컷 개미가 결혼을 할 때 날개 달린 개미들 있잖아.
응, 응.
걔네들이 공중으로 올라가서 결혼식을 한대. 이걸 결혼식이라 표현하는지 모르겠다만 그런 그렇게 하는 내용을 들었거든. 그러니까 악어도 얘네처럼 결혼식을 한 거야.
애초에 고대 악어들은 하늘에서 결혼을 한 걸로 가는 거야.
음흠, 음흠. 그 사마귀 같은 경우도 짝짓기를 하고 나서 암컷이 수컷을 잡아먹잖아.
응.
그런 거랑 같이 얘네가 결혼식을 하든 짝짓기를 하든 공중에 올라간 다음에 암컷이 수컷을 내려 꽂는 거야. 또 회전 회오리 시전하면서. 그래서 수컷은 뒤져. 그대로 끝나.
그리고 죽은 수컷을 먹어. 영양분을 섭취한 암컷이 알을 낳는데 이제 밖에서 보고 있던 어린 날개 달린 악어들의 그걸 보고 충격을 먹은 거지. 그러면서 지 시대로부터는 그런 문화를 개선시키기 위해서 지상에서 결혼식을 하다가 쭉 그 지상에서 결혼식을 하는 게 이어지면서 날아다니는 악어들이 점점 줄어들면서 결국에는 날개가 사라지는 거지.
과거 악어는 실제로 날개가 있어서 날아다닐 수 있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 곁에 있는 악어는 날개가 없이 지상에서만 생활한다. 과거에 어떤 위협이 있었길래 현재 악어는 날개가 없이 땅바닥에 붙어 다니는가? 고대 악어는 사냥을 할 때 악취미를 하나 가지고 있었다. 먼저 사냥감을 재빠르게 낚아채서 하늘로 높이 올라간다. 그 다음 회전 회오리를 시전하면서 사냥감을 땅바닥으로 내려꽂는다. 이런 악취미를 가진 고대 악어들도 아름다운 하늘에서 결혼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었다. 결혼식이 끝난 고대 악어들은 아름다운 구름을 찾아 신혼 첫날 밤을 보낸다. 첫날 밤에서 짝짓기를 통해 알을 개탄 암컷 악어들은 알을 낳기 위해 수컷을 잡아먹어 영양분을 보충했다. 하지만 악취미를 가진 악어라서 그런지 수컷을 잡아먹을 때도 회전 회오리를 시전했다. 그걸 본 어린 고대 수컷 악어들은 엄청난 충격에 휩싸였고
우리들은 나중에 하늘에서 결혼하지 말자.
라고 생각하고 실행했다. 그렇게 점점 지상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많아진 고대 악어들은 날개를 사용하는 횟수가 줄어들었다. 그 결과 날개는 퇴화했고 그로 인해 현재 우리 곁에는 날개 없는 악어들만이 존재하고 있다.